한번 고백합시다. 회복을 위한 마지막 시험.
회복을 위한 마지막 시험.
회복을 위한 시험. 하나님 우리를 때로는 시험하시죠. 그래서 시험의 목적, 시험 자체에 있는 것이 아니라 시험을 통하여 우리를 빚어가시는, 다듬어 가시는 그런 목적이 있죠. 그 다듬은 목적의 목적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기를, 즉 우리가 주님의 성품을 닮아가도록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우리 주님이 빚어가시는 위한 그런 시험이 있죠. 그래서 보통 시험을 테스트라고 말하는데 하나님은 또 사탄을 통해서 우리를 시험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미혹 또는 temptation, 영어로 말하면 그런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오늘 44장 1절에 요셉이 그의 집 청지기에게 명하여 이르되 양식을 각자의 자루에 운반할 수 있을 만큼 채우고 각자의 돈은 그 자루에 넣고 또 내 잔 곧 은잔을 그 청년의 자루 아귀에 넣고 그 양식값도 함께 넣으라. 그랬더니 청지기가 요셉의 명령대로 했다. 지금 요셉의 형들은 어때요? 지금 자기들이 양식을 사가지고 돌아오는 길에 보니까 자기들이 지불했던 돈이 그대로 있는 모습을 보고 지금 큰일 났다. 어째 이런 일이 라고 하면서 근심 걱정을 품고 결국 집으로 돌아오게 되었죠. 물론 동생 베냐민을 데려오라는 그런 어떤 요셉의 명령에 따라 시므온이 지금 볼모로 잡혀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집에 와서 양식이 떨어질 때까지 먹다가 야곱이 다시 가서 양식을 사오라 라고 했더니 유다가 희생을 자처하죠. 우리 그 양반이 말하기를 동생이 오지 않으면 결코 내 얼굴을 다시 보지 못하리라 그랬는데 어떻게 할 수 있겠어요? 아버지가 베냐민을 보내줘야 되는데 베냐민을 보내주지 않으니까 못 갑니다. 대신 베냐민을 보내주는 대신에 내가 내 목숨을 담보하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유다가 희생을 자처를 하죠. 즉 요셉이 형들에게 시험을 베푸는 그런 과정은 뭡니까? 결국 하나님의 관점에서 본다 그러면 야곱의 가족이 애굽으로 저 이집트로 이주해서 그곳에서 아브라함과 맺었던 언약을 성취시켜 나가는 그런 과정이 있어서 요셉은 형들이 배와 다른 그야말로 이복 형제들로서 그동안 어땠어요?
시기 질투의 대상들로 형제들을 바라봤던 것이죠. 그래서 이제는 어때요? 그런 시기 질투의 대상이 아니라 서로 하나가 되는 공동체를 이루는 그런 관계가 되도록 결국은 시험의 목적이 그런 거였습니다. 그래서 그런 시험의 과정을 통해서 결국은 어때요? 형제들이 하나 된 상태에서 애굽으로 이주시키고 그곳에서 큰 민족을 이루어 결국 출애굽한 이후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요 섭리였던 겁니다. 그런데 자기 자신들의 주머니에, 곡식 주머니에, 양식을 산 주머니에 돈이 도로 들어있는 것을 보면서 아버지에게 이 사실을 다 아뢰었더니 야곱도 큰일구나 라고 근심을 했던 것이죠. 자, 그런 상황 가운데 다시 내 자식을 잃으면 잃으리로다 라는 마음을 가지고 베냐민과 함께 자기 자식들을 애굽으로 다시 보내어 양식을 사게 한 거죠. 자, 그랬는데 보내서 보니까 막상 요셉은 어때요? 나 그 삭 다 이미 다 받았어 라고 안심하라. 23절 한번 같이 다시 읽어볼까? 앞에 23절 43장 23절 시작. 그가 이르되 너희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너희 아버지 하나님이 재물을 너희 자루에 넣어 너희에게 주신 것이니라. 너희 돈은 내가 이미 받았느니라 하고 시므온을 그들에게 이끌어내고. 아멘. 그리고는 어때? 이제 같이 식사를 합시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점심을 먹을 계획을 이렇게 삼았던 겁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점심을 먹는데 순서대로 연령대로 이렇게 앉히니까 그 이상하다 다들 속으로 이상히 여겼고, 그리고 베냐민에게는 요셉이 음식을 그야말로 다른 사람보다 5배나 더 주니까 야, 저 막둥이를 왜 이렇게 많이 주지? 아마 이렇게 이상히 여겼던 거죠. 요셉은 아직까지도 자기 자신의 신분을 밝히지 않는 상태에서 형들을 지금 뭐하고 있어요? 환대하고 있죠. 그동안 자기들에게 있었던 그 돈 때문에 심히 걱정스러운 그런 마음을 갖고 돌아왔는데 막상 요셉은 당신들이 하나님이 당신들이 줬나 보요. 나는 이미 그 삭스를 받았어 라고 말하니까 얼마나 안심이 되었겠어요? 그래서 볼모로 잡혀있던 시몬도 만났고 이제 식사도 같이 하고 이런 이제 어찌 보면 야, 다 됐나 보다 라고 한 그때에 이 44장 1절이 시작됩니다.
요셉이 이제 식사를 하고 양식을 챙겨서 보내는데 청지기한테 그렇게 얘기한 거죠. 그때 우리 44장 1절은 접속사, 보통 와우 접속사라고 표현하거든요. 히브리에서는 와우 접속사, 영어로 말하면 and 또는 but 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접속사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와우 접속사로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와예차우라는 단어, 명하니라. 여기 우리는 그 요셉이라는 단어가 가장 먼저 나왔잖아요. 근데 여기서 히브리어 원어에서 보면 요셉의 그의 형 청지기에 명하여 이르되라고 했을 때 그리고 명령하였다, 명령하다 라는 단어가 가장 먼저 나옵니다. 그래서 와예차우라는 단어가 가장 먼저 나오는데 이처럼 와우 접속사를 가장 먼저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은 한마디로 접속사라는 것은 앞에 있던 내용을 역접을 시키거나 또는 이어가거나 또는 전환하거나 이런 의미가 있는 게 우리가 접속사라고 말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일종의 어떤 사건을 전환시키는 그런 의미, 즉 앞에 있는 사건과 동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앞에 있는 사건과 연결되어지면서 전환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 단어를 보통 우리가 접속사라고 하는데요. 44장 1절이 그렇게 시작합니다. 그래서 명하여 청지기에 명했는데 그 내용은 우리가 읽은 바와 같이 양식도 넣고 그리고 돈도 같이 다시 집어넣고 특별히 베냐민 주머니에게는 요셉이 자주 쓰는 은잔을 집어넣었다. 이 사실을 까마득하게 알지 못한 상태에서 다시 또 출발해 가지요. 근데 저만큼 가고 있는 이 형들을, 요셉을 비롯한 베냐민을 비롯한 형들을 불러 세웁니다. 그러면서 아침이 밝을 때에 사람들과 그들의 나귀들을 보내는데 그들이 성읍에서 나가 멀리 가기 전에 요셉이 청지기에게 다시 또 지시를 합니다. 일어나 그 사람들이 뒤를 따라가 가지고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선을 악으로 갚느냐 라고 말하면서 구체적인 지시를 해 줍니다. 그랬더니 6절에 청지기가 그대로 말했어요. 그랬더니 아주 그들이 말하기를 무슨 일입니까? 7절에 이 일은 결단코 아니하나이다. 결단코. 결단코. 그들의 행동은 결단코 그런 일이 아니지만 결과는 어때요? 증거가 있잖아요. 증거. 요셉의 잔이 베냐민 주머니에서 나왔기, 음식 주머니, 곡식 주머니에서 나왔으니까 증거가 있으니까 우리말로 빼도 박도 못하는 그런 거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처럼 오늘 본문을 통해서 정말 요셉이 이제 형들을 마지막으로 어찌 보면 시험하는, 테스트하는 그런 내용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 시험의 그 목적은 뭔가? 결국 그 시험이라는 것은 연단의 과정을 통하여서 다시 말씀드리면 이들이 결국 이 곤란을 겪고 있는 베냐민, 그 형들이 지금 모르잖아요. 베냐민이 술잔을 집어넣었는지 안 넣었는지 모르지만 지금 일단 베냐민 주머니에서 술잔이 나왔으니까 형들 입장에 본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너 때문에 이런 거 아니야? 라고 핑계 댈 수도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요셉이 보고자 했던 것은 그 20여 년 전에 자기를 팔아넘겼던 그 형들, 그들에게는 그야말로 말 못한 그런 고민들, 말 못한 일종의 암묵적인 비밀이 있는 거 아니겠어요? 요셉을 팔아넘기고도 그 사실을 자기의 가족들, 와이프, 자식들, 심지어는 자기 아버지에게도 짐승에게 찢겨 죽였다라고 지금 거짓말을 쳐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 거짓말을 늘 품고 살아야만 되는 그런 어찌 보면은 그런 상태였던 것이죠. 그런데 이제 이런 마음들을 자유케 해주기 위한 일종의 그런 시험이다라고 우리가 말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베냐민에게 이 술잔이 나왔으니까 형들이 어떤 반응을 보이는가를 또한 어떤 시험의 내용이었던 것이죠. 베냐민을 원망하고 시기하고 질투한다 그러면 아직도 하나 되지 못했구나 라고 말할 수가 있겠고, 그리고 이제 베냐민을 두둔하고 위하고 이런다 그러면 같이 희생을 감수하려고 하는 하나된 가족이 되었구나 라고 확인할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이처럼 요셉의 시험에는 크게 두 가지 의미가 있었던 거예요. 첫 번째는 하나님의 관점에서 이들이 과연 언약 백성으로서 정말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어갈 수 있는 하나된 공동체가 되는가라는 것을 확인하는 차원이었고, 두 번째는 마지막 그 막내 베냐민에게서 술잔이 나왔을 때 그것을 사랑의 마음으로 서로 하나 되게 하려는 그런 모습이 있나 없는가를 확인하는 그런 차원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랬는데 어때요? 술잔이 베냐민 주머니에서 나왔으니까 이건 어떻게 표현할 수도 없는 것이죠. 그들은 분명하게 뭐라고 했어요? 결단코 아니합니다 라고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되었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정말 근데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뭐라고 그랬어요? 재앙이 아니라 소망, 미래와 소망을 주려는 생각이다 라고 우리에게 고난 자체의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고난을 통하여서 하나님 우리에게 미래와 소망을 주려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어떤 계획이요 생각이다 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우리는 1절, 2절을 통해서 우리는 청지기에 대한 의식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요셉의 청지기는 어때요? 요셉이 시키는 대로, 그래서 2절 하반절에 그가 요셉의 명령대로 하고 라고 그랬죠. 명령대로 하고. 즉 요셉에게는 많은 그런 종들이 있었겠지만 이처럼 요셉이 시시콜콜 지시한 대로 순종하고 준행한 그런 청지기가 있었던 것을 봅니다. 그래서 우리 역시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어떤 자로 이미 청지기들로 부름을 받은 자들이죠. 보통 청지기라 그러면 많은 종들 가운데 신임을 받아서 주인의 뜻을 잘 전달할 수 있는 자가 청지기다라고 우리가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고린도전서 4장 1절 2절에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그리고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들로 여길지어다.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뭐라고 그랬어요? 충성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처럼 고난의 목적 자체는 결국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기 위함이었다. 우리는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걸 잘 알 수가 있죠. 아브라함도 가장 큰 시험이 뭐였습니까? 독자 이삭을 바치는 시험이었죠. 그 시험을 다 통과한 아브라함을 향해서 뭐라고 주님 말씀하셨어요? 여호와의 사자가 칼을 내어서 이삭을 번제로 드리려고 시작했던 그 손길을 막으면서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막잖아요. 그러면서 네가 이제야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알았구나 라고 그 믿음을 인정해 주시죠. 즉 마지막 테스트에 통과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는 여호와의 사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축복을 다시 한번 약속하신 걸 봅니다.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가 이같이 행하여 내 아들 내 독자까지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이 말씀을 히브리서 6장에서는 반드시 복주고 복주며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하리라 라는 축복의 메시지로 인용을 한 걸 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고난 자체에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고난을 통해서 복을 주시기 위함이었다라는 얘기죠. 여러분 신명기서 8장에도 그런 말씀이 있죠. 신명기 8장 16절에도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시험이 임할 때 우리는 어때요? 뭐 시험을 일부러 막 왜 이런 시험이 나게 있느냐고 원망하고 불평할 것이 아니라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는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라고 야고보서 1장 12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베드로도 <clears throat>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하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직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청지기 삼으셔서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하고 때로는 우리가 당하는 여러 가지 시련들을 이겨낼 때에 반드시 우리로 하여금 복의 통로로 쓰임받도록 역사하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요셉은 어떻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잖아요. 자기를 침뱉고 두들겨 패고 일어난 큰 자들 위하여서 주님은 용서의 그런 십자가 보혈을 흘려 주셨던 거 아닙니까? 요셉도 마찬가지죠. 요셉도 자기에게 악을 행했던 그 형제들을 용서함으로 우리 하루 속히 소위 말해서 선으로 악을 이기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성도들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선으로 악을 이길 수 있는 그런 믿음의 모습들이 있기를 바랍니다. 잠언서 25장 21절에 네 원수가 배고파하거든 음식을 먹이고 목말라 하거든 물을 마시게 하라. 근데 대부분 경우는 어때요? 쌤통이다, 이런 어떤 표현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 예수님도 산상수훈에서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에게 내가 잘해주는 것은 쉽게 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나에게 정말 기분 나쁘게 하고 나를 좀 자존심 상하게 하고 나에게 해를 가하는 원수 같은 존재를 위하여 축복하고 기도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죠. 오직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성령의 능력으로 가능한 것을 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교회를 향해서도 역시 마찬가지 선으로 악을 이기라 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어때요? 내 지식과 내 판단을 절대적으로 우리가 확신하는 그런 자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극단적인 표현을 우리 하는 경우는 그렇게 보게 되지 못하는 겁니다. 반드시 결단코 죽어도 이런 표현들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는 결코 우리가 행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 될 수가 있다는 얘기죠. 요셉의 형제들도 어때요? 실제로 보니까 결단코 아니하나이다. 이미 요셉의 계획을 하고 형들의 어떤 모습, 마음을 테스트하고자 했는데 까마득히 알지 못했던 그들은 자기 자신들의 결백함을 결단코라는 말로 표현했지만 실상은 어때요? 증거가 나타났기 때문에 그들이 말한 결단코라는 단어가 어찌 보면 의미가 없는 모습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었다라는 얘기죠. 이런 모습 속에서 결국 다시 요셉이 있는 애굽 성으로 돌아올 수밖에 없었고요. 그런 가운데 그렇죠. 형들이 그야말로 우리가 누구에서 나와 발견되거든 죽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는 내 주의 종들이 되겠습니다 라고 아주 막 호언장담을 하고 있죠. 결코 그런 일이 없을 것이니까. 근데 어때요?
그 자루에, 동생의 자루에서 정말 은잔이 나왔으니까. 그랬더니 요셉이 뭐라고 그래요? 10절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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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너희 말과 같이 하긴 하는데 그것이 누구에게서든지 발견되면 그는 내 종이 될 것이요 너희는 죄가 없으리라. 너희들 것이 그럴 필요 없어. 그 사람만 종되면 돼 라고 일단 얘기를 하죠. 우리 10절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뭡니까? 구원이라는 것은 어때요? 1대1의 관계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흔히 그렇잖아요. 아, 자기 부인은 신앙생활 잘하는데 자기는 안 해, 남편은. 아, 그러면 같이 천국 가야 되지 않습니까? 그럼 아, 우리 마누라 바지자락 치마자락 붙잡고 같이 가지 뭐. 이렇게 우스갯소리 하는 경우가 있죠. 아, 근데 결코 그렇게 될 수 없다는 걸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어찌하든 오늘 본문을 통해서 그말로 회복을 위한 마지막 테스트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다양한 모습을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요. 뭐니 뭐니 해도 하나님께서는 어때요? 그야말로 우리가 온전한 하나님과의 회복을 위해서는 먼저 우리가 회개의 과정이 없이는 온전한 회복의 과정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 회복을 위한 회개, 이걸 통해 하나님과 완전한 관계성 속에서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것뿐만 아니라 요셉의 형들도 마찬가지죠. 요셉과 온전한 관계가 회복되기 위해서는 먼저 형제들끼리 하나가 되어져야 되겠고, 그리고 자기 자신들의 이전에 가지고 있었던 그런 어떤 잘못된 그런 추억, 기억, 그런 죄악들을 철저하게 회개해야만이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축복의 통로들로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음을 알기에 하나님은 요셉을 통하여서 이처럼 형제들을 다듬어가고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를 또 어때요? 내가 회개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귀한 은혜를 우리가 누리는 복된 주인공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